꼬리곰탕이니까 꼬리가 도대체 몇 대나 들었을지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오우, 오우, 오. 안녕하세요. 부산의 오래된 식당을 소개해드리는 사먹사전입니다. 사먹사전 백하고 스물세 번째 이야기는 부산 북구 구포동에 위치한 장수장 꼬리곰탕입니다.
네, 어느덧 부산관광공사와 함께하는 원아시아페스티벌 사먹사전과 두 배 즐기기 마지막 편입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이십오일까지 육 일간 부산 전역을 무대로 원아시아 페스티벌이 개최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내가 사는 고장의 축제를 홍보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상상도 안 가고요. 또 이런 기회를 맞게 돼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명예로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금잔디 명예소방관보다도 이게 더 명예로운 일 아니겠습니까? <laughs>
시켜줘 그럼. 금잔디 명예소방관.
네, 오늘은 저희가 구포에 위치한 장수장 꼬리곰탕이라는 식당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사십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사랑받고 있는 그런 식당인데요. 어, 몸도 으슬으슬하고 이제 몸보신도 할 겸 이제 또 저희 감기 안 걸려야 되니까 가서 꼬리곰탕 한 그릇 뚝딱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뭐 점프 같은 거 해주십니까?
한번 하죠.
하나, 둘, 셋, 와! 어, 자, 저희 식당 도착했습니다. 꼬리곰탕 작은 걸로 주문했는데요. 정말 패스트푸드처럼 금방 나왔습니다. 한 오 분도 채 안 걸렸거든요. 하여튼 저희는 꼬리곰탕 소자로 주문했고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일단 가게 자체는요, 내부도 널찍하고 주차장이 정말 광활합니다. 거의 무슨 초등학교 운동장 수준으로 주차장이 넓은데요. 어, 주차에 예민하신 분들한테 되게 편한 식당이 될 것 같아요. 어, 확실히 꼬리곰탕이다 보니까 가격대가 조금 있긴 한데요. 팔팔 끓는 채로 나왔고 요 날계란이 테이블마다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끓을 때 넣어야 돼서 날계란은 따로 이제 또 찍어놨습니다. 일단 여기다가 어머니께서 얘기해 주시는 게 음, 전구지도 넣고 그래가지고 여기 특제 양념장이 있거든요. 양념장에다가 전구지랑 꼬리랑 같이 해서 먹으면 되게 맛있다 하시던데 어, 밑반찬은 여기 마늘, 고추, 그 다음에 열무김치, 쌈장, 깍두기 김치, 전구지 무침, 부추 무침이죠. 이렇게 나왔는데 와, 근데 이거 진짜 만 팔천 원이면 flex다. 자, 일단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국물에 간은 그렇게 안 돼 있는데요. 이 사골을 팔팔 우려가지고 이 사골의 진한 맛 있죠. 그게 아주 깊게 배어 있습니다. 꼬리한 냄새 전혀 안 나고요. 개운하고 담백합니다. 이렇게 뼈를 우리는 곰탕류들은 이 뼈에 핏기 제거 잘못하면 누린내도 나고 냄새도 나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거 일절 없습니다. 정말 정말 좋은 뼈를 정말 잘 우렸다는 느낌. 일단 그리고 꼬리곰탕이니까 꼬리가 도대체 몇 대나 들었을지 이게 만 팔천 원짜리인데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한번 꼬리 한번 덜어볼게요. 꼬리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오, 다섯 개, 오, 오, 몽둥인데? 이게 진짜 꼬리인 거네요. 아, 야구 빠따, 야구 빠따. <laughs> 넉넉합니다, 양도. 그럼 여기다 이제 전구지를 넣으면 된다는 거죠? 자, 많이 넣어도 괜찮은 거예요, 이거는?
저 일본 사람들 한 번씩 한 접시씩 먹어.
아, 그래요?
요걸 살짝 익혀가지고 여기다 찍어 드세요.
네. 숨 죽으면은 먹으면 된다는 거죠?
바로 이제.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확실히 전구지 무침을 넣으니까 국물이 조금 더 뭔가 참기름의 고소한 맛도 배고요. 양념 맛도 생기고 숨이 죽으면은 여기 또 특제 양념장이 있거든요. 이 특제 양념장에다가 찍어 먹으면 맛있다 하시는데 이 양념장은 또 무슨 베이스일까요?
간장 베이스고요. 새콤달콤하고요. 굉장한 중독성이 가지고 있는 양념장 같습니다. 네.
찍어 먹어봐 맛있어.
아, 요런 식으로요. 요것만 먹어도 맛있는 거예요?
응.
오, 들고요.
올라가 젓가락이 와 올라. <laughs>
음, 맛있네요.
맛있죠?
와, 이게 왜 이렇게 맛있지? <laughs> 어, 어머니가 요 전구지 팍팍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어, 너무 많이 넣으시는 거 아닌가 이랬는데 국물을 그렇게 많이 해치지도 않고요. 특제 양념장에다 찍어서 이렇게 먹었는데 그냥 고기 아니고 전구지잖아요. 근데도 너무 맛있습니다. 이게 속꼬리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야물딱지입니다. 야물딱져. 음, 아, 뼈에서 살코기가 우두두 떨어집니다. 자, 요번엔 여기다 그러면 요 전구지 또 팍. 자, 요렇게 요렇게 먹는 건가 봐요, 이 집은. 전구지 숨 죽이고 속꼬리 해가지고 딱 요 특제 양념장에. 와, 맛있다. 속꼬리가 야들야들하고요. 부들부들하고 비싼 몸값 하네요. 그 다음에 요거 방망이. 와, 이게 진짜 소의 꼬리 마지막 부분, 끝부분 있죠? 막 이렇게 쌍쌍쌍 하면서 흔드는 부분, 그 부분이래요. 자, 요것도 여기 소스 잘 찍어서. 완전 찐득한 콜라겐 덩어리거든요. 거기에 기분 좋은 육향까지. 약간 한약재 냄새가 전혀 안 나는 돼지 족발 먹는 느낌도 났습니다. 꼬리 죽이네요 진짜. 그러니까 사람들이 비싸도 먹는구나. 사실 만 팔천 원이면은 요즘 유행하는 그 국밥충들 계산으로 하면 국밥이 세 그릇인데 <laughs> 요 양념장도 그렇게 많이 짜지 않거든요. 음, 새콤하고 달콤한 맛이 많이 나고 되게 중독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푹 찍어도 괜찮아요. 여기에다가 또 숨 좀 죽여놓은 부추 딱 얹어가지고 요렇게가 진짜 완성입니다. 음. 입에 넣으면 저절로 뼈만 툭 튀어나옵니다. 와, 김치 뭔데? 또 오랜만에 쌀밥 김치 스킬을 안 쓸 수가 없구만. 자, 쌀밥에다가 이렇게 김치만 이렇게. 와. 음. 맞아요. 생각해보면 곰탕집에는 곰탕도 중요하지만 김치랑 깍두기도 못지않게 중요하잖아요. 김치 같은 경우에는 겉절이 스타일로 해가지고 양념이 아주 강합니다. 정말 맛있는 보쌈집 김치 느낌이 나고요. 깍두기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깍두기 어떠십니까?
깍두기요?
네. 깍두기보다는 김치가 맛있는 집이었습니다. 사장님께서 저희도 잘 챙겨주셨잖아요. 근데 이렇게 둘러보니까 단골분들 일일이 가셔서 다 챙겨주시네요. 이게 정말 멋있는 식당이죠, 그죠? 고추가 상당한데요. 칼싸움 한번 하시겠습니까? 띵띵띵. 음, 꼬리 살이 장난 아닙니다. 이것도 양념장에 또 더 넣어가지고 부추 다 해가지고. 음. 음. 아, 또 여기 또 양념장이 정말 대박이네요. 자, 이것도 이렇게 막 넣어가지고 요래 해가지고 여기다가 잘 익은 또 꼬리 요렇게.
음. 나 속꼬리 없어졌어. 어디 갔어? <laughs> 고기에서 누린내도 안 나고요. 뼈에 붙은 고기인데도 정말 깔끔한 맛이 좋았습니다. 뼈 같은 경우에는 한우랑 호주산 섞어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몇 년 전 메뉴판을 제가 찾아봤었는데 육수는 한우랑 이제 호주산 섞어 쓰시고 요 들어가는 속꼬리는 호주산이라고 하시던데 아마 지금도 그런 것 같습니다. 메뉴판 포기는 조금 달라졌지만 단가 생각하면은 그게 맞는 단가긴 한 것 같아요. 일단 요 곰탕은 간은 거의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간 조금만 해서 어쨌든 곰탕도 뭐겠습니까? 국밥 아니겠습니까? 밥 바로 말아가지고 그냥 허버버 허버버 먹어버리겠습니다. 자, 이거죠. 뭐 어쨌든 간에 뭐 속꼬리도 좋지만 결국은 이거 아니겠습니까? 종착지는. 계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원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근데 여기 어머니께서는 계란 넣어 먹으면 맛있다고 어, 그렇게 얘기해 주시길래 믿고 한번 넣어봤습니다. 국물은 조금 탁해졌긴 했는데 어, 그래도 뭐 틀린 말 하실 분은 아니신 것 같아요. 음. 제가 좋아하는 정도가 되려면 제가 아까 팔팔 끓었을 때 밥을 미리 넣어놔서 밥을 좀 불려놨으면 더 제 취향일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속꼬리 먹는다고 정신 팔려가지고 이제서야 밥을 넣었는데 뚝배기가 굉장히 두껍거든요. 두껍고 무거워요. 정말 진짜 제대로 된 뚝배기예요. 그래서 국물이 아직 뜨거워가지고 밥알이 지금 실시간으로 불고 있습니다. 아, 근데 말아 먹으니까 뭔가 몸에 피가 확 도는 것 같지 않아?
맞아, 안 말아먹어.
아, 오케이. 음.
고기 안 줄까?
응? 아니, 먹어 먹어. 에이, 에이, 또 이미지 산다. 천국 가려고. 아니다, 뭐야. 음. 와, 전구지 더 넣을게요. 전구지 많이 먹어. 몸에 좋잖아.
어디?
어디에 좋냐고? 음. 두루두루 좋을걸? <laughs> 루피처럼 한번 뜯어두시죠. 아, 따봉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 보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전구지를 진짜 우리가 두 접시를 다 먹은 거면은 한 접시씩은 먹은 건데 되게 많은 전구지를 넣은 거죠. 어, 근데도 별로 그렇게 국밥을 방해하는 느낌은 없습니다. 그 돼지국밥 먹으러 가면 참기름 양념 너무 강하게 한 집에서 전구지를 아무 생각 없이 많이 넣어버리면은 참기름 냄새 때문에 또 니 맛도 내 맛도 안 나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거 계산이 아주 철저히 된 것 같습니다. 많이 넣어도 괜찮아요. 그냥 믿고 많이 넣어서 드세요. 근데 확실히 계란이랑 전구지 때문에 국물이 좀 고소해졌어요. <laughs> 참깨라면 느낌도 납니다.
땀납니다. 뜨거워서 땀나는 거 아닌데 이건. <laughs> 마무리 숭늉 어, 다 드셨습니까? 아, 건배. 아, 구수하네요. 자, 소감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자, 이 땀이 진짜 이, 이
땀 인증 한번 해주시죠. 어이구. 나오면서 또 몇 마디 좀 여쭤봤는데 시작할 때는 전부 한우로 하셨다고 해요. 근데 이제 한우가 워낙 물량이 딸리다 보니까 이렇게 호주산을 섞어 쓰시는데 뼈 같은 경우에는 한우랑 이제 호주 같이 쓰시는 거고 딱 그 꼬리 부분 그건 이제 호주산이라고 하시네요. 일 년에 일 톤 트럭 두 대 분량의 젓갈을 담아내신다고 해요. 그게 이제 김치랑 깍두기에 들어가는 젓갈이라 하시는데 젓갈을 만드는 집도 흔치 않죠. 흔치 않은데 그걸 일 톤 두 대나 한다. 아, 여기가 업력이 막 칠십 년 팔십 년 된 건 아니지만 그렇게 정성 들여서 장사하시는 건 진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진짜 리스펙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그러고 생각하고 만 팔천 원이면은 오히려 값싸게 잘 먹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계란은 어머니께서 무조건 넣어 먹으라고 추천해 주셨는데 제 생각에는 그거는 그냥 호불호 맞춰서 취향에 따라 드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에 오면 안 넣습니다.
아무튼 일단 그 케이팝 콘서트 티켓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쵸.
당첨되신 분들 안전하게 재밌게 잘 즐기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첨 안 되신 분들도 좌절하지 마시고요. 저희 조만간 또 좋은 이벤트로 다시 찾아뵐 테니까 그때 다시, 그리고 또 오준인 또 칠, 오준이는 그 free hug 이런 걸로 한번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준이 친필 사인 백 장 나눠드리겠습니다. Free hug는 안 돼.
아무튼 그런 이벤트로 다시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아무튼 감사히 잘 먹었고요. 저희 또 다음번에 멋있는 식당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Free hug는 남포동 에이비씨마트 앞에 그 광장에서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준이는 프리 키스. <laughs> 자, 그러면 안녕.
<laughs> 안녕.